비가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? 야, 이건 좀 아니지. 도대체 비가 언제 그친단 말이야. 오늘 낚시하지 말란 거가. 현타 시게 온다. 아, 비 와가지고 또 이렇게 영상 한 편 또 건지네. 아이고, 뭐고? 비 왜 꼈노 또? 에이 참. 좋다 좋아. 시어로 반갑습니다. 와, 진짜 며칠째입니까 며칠째. 난 도대체 언제 낚시하노? 그죠? 야, 이거는 지금 막 풍랑주의보도 막 떨어지고 지금 뭐 안전문자로 낚시도 하지 말라 뭐 그런 식으로 문자가 계속 오고 있어요. 특히나 지금 동해안 쪽에는 파도가 지금 방파제를 덮고 있거든요. 아, 뭐 어쩔 수 없습니다. 뭐 별 수 있나. 자, 그래서 오늘 볼락 낚싯대 제가 무려 출조 횟수만 해도 엄청나죠. 이미 라이브로 증명이 다 된 부분이지만 제가 쓰는 낚싯대 리뷰를 한번 해볼 겁니다. 그동안의 출조 횟수가 있는 토대로 제 느낀 점을 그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G2 낚싯대입니다. 스피닝 762LUL이나 적혀있는데 이게 투탑이거든요. 왜 투탑이냐면 안에 초리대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두 개. 자, 보시다시피 쓰던 낚싯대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. 그대로. 왜 쓰던 낚싯대 그대로 들고 왔냐면 이게 연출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감히 말할 수 있는 게, 자, 보이십니까? 웜이 말라 비뚤어진 거? 말라 비뚤어진 거, 이거 꼽는 자체도 어렵습니다. 알죠? 이 웜 같은 경우는 4딘입니다. 1.5인치 4딘. 지그 헤드 같은 경우는 다이소 32분의 1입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사람들이 민감하게 보는 게 바로 가이드의 녹이야, 녹. 자, 녹이 보이십니까? 내가 정비 안 하기로 소문난 사람인데, 자, 녹은 일단 없습니다. 그간의 출조 횟수를 따졌을 때는 정비 하나도 안 했을 때 무조건 녹이 생겨야 되거든? 자, 보시다시피 녹은 없어요. 녹은 없고, 일단은 이게 투탑이기 때문에 이 형광색이 solid 제품입니다. 휨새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이 정도? 지금 이빠이 꺾고 있거든요. 자, 보이죠? 보이죠? <laughs> 지금 손목 돌아가는 거 보이지? 자, 이게 solid고, 형광색이 아닌 제품은 이게 tubular입니다. 자, 빳빳하죠? tubular 같은 경우에는. 자, 보시다시피 여기서 더 꺾으면은 느낌상 부지어질 것 같아. 근데 제가 겁이 나가지고 일단 내가 낚싯대를 써야 되잖아. <laughs> 요 solid 제품 같은 경우에는 0.5g에서 7g까지 캐스팅 가능합니다. 그리고 tubular 제품은 3g에서부터 15g까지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solid로는 뭐 바람낚시, 그리고 tubular 제품으로는 좀 장타 낚시 이렇게 즐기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탄력은 낚시 다 비슷비슷합니다. 뭐가 좋고 뭐 그런 건 없는 것 같아, 솔직히 말하면. 대신에 이 로드의 메리트는 바로 내가 골라 먹을 수 있다는 거야. Solid 제품으로 쓰다가 안되네, 그러면 tubular로 장타 게임 해야지. 딱 이런 메리트가 있어. Two top이 그런 장점이 있는데, 진짜 아이러니하게 제일 불만인 거는 제가 안에 보증서가 없다라는 겁니다. 보증서. 그러니까 이게 끝이야, 따지고 보면은. 근데 왜 그래도 내가 괜찮다라고 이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게, 로드가 견고한 나머지 안 부러진다는 겁니다. 이게 내 트렁크에 처박아 놓거든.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집어 던져 놓는다고. 그런데 짱짱해. 솔직히 얘기하면 낚싯대가 무게가 조금 있습니다. 자, 무게가 122g입니다. 122g이 무겁다고 하면 무거울 수도 있고, 뭐 다른 낚싯대들은 뭐 60g, 80g 하는데, 아 그럼 그거 쓰시면 됩니다. 50만원. <laughs> 뭐 50만원, 40만원. 그리고 낚싯대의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당연히 무게는 다운이 되겠죠. 요거 같은 경우에는 762 모델입니다. 자, 리뷰를 뭐 이런 식으로 하냐 뭐 그럴 수 있는데, 솔직히 제가 느낀 점만 지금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제가 그간의 출조 횟수가 상당했죠. 그런데 뭐 감도 부분은 감도 해봐야 지그 헤드나 뭐 던질집게에만 느낌 다 옵니다. 무슨 낚싯대를 쓰든 다 와. 다이소 낚싯대를 써도 느낌은 다 온단 말이야. 이 로드의 메리트는 초리대가 두 개라는 거야. 그게 이제 메리트가 있는 거지. 그리고 최대 단점으로 얘기를 하면은 보증서가 없다라는 거야. <laughs> 자, 여러분들, 뭐 리뷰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냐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근데 뭐 설명할 게 있습니까? 이미 제가 라이브로 그냥 한 몇천 명한테 다 보여줬습니다. 밧줄 끌어당기기도 하고, 테트라에다가 초리대를 그냥 막 쳐박기도 하고, 뭐 여러가지 많이 보여드렸어요. 근데 낚싯대 자체가 견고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보증서가 왜 없나 싶더라고. 약간 좀 이해는 됩니다. 하지만 보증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라이브로 계속 잡는 거 계속 보여줬고, 그죠? 근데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정 모르겠다 하면은 영상을 보십시오. 그게 진리고 그게 답이야. 딱 보면은 그냥 느낌이 와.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로드 무게가 122g입니다. 그러니까 다른 낚싯대들보다는 10에서 40g 정도 무겁습니다. 근데 다른 낚싯대 뭐 80g, 90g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일단 높습니다. 아시죠? 금액 얼마 하는지. 보통 12만원에서 15만원 정도 선입니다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84,000원.
그런데 30g에서 40g 정도의 이 미세한 차이를 느끼고, 아, 오래 하면 뭐 손목이 아프니 마네, 골다공증 있습니까? <laughs> 내가 손목이 뭐 아프네 마네, 손목 끊어질 것 같네, 그럼 낚시를 하면 안 돼. 밑밥도 못 쳐. 뭔 말인지 알죠? 이 골다공증 있으면 내가 이해를 한다고. 알죠? 그럴 것 같으면 50만원짜리 낚싯대를 사는 게 맞습니다. <laughs> 현재 블루앤피쉬사에서 로드 H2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다들 아시죠? 헬낚TV를 보고 뭐 배송란이라든지 뭐 그 부분에 넣어주시면은 사은품을 많이 주신다고 합니다. 이번에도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약간 소스를 받았는데 합사 원줄, 그리고 뭐 장갑이나 뭐 목도리, 아니면 비니, 아, 워머인가? 아무튼 그 중에 랜덤으로 발송해 주신다고 하기도 하고, 그 외에도 추가적으로 좀 더 보내주신다고 합니다. 밖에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바람부터 시작해가지고 파도는 뭐 넘실대고 뭐 안전문자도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. 이래가지고 낚시를 갈 수 있을까 싶기도 해요. 낚시를 갈 수 있으면 가보는데 못 갈 것 같으면은 기존에 찍었던 영상, 미공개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안전문 굉장히 많이 오고 낚시가 안 될 정도로 좀 어렵습니다. 어렵다기보다는 위험하지. 자, 다들 위험한 낚시는 그만하시고 집에서 발 닦고 주무십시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. 다음번에 낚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들.
비가 안 그쳐, 비가 안 그쳐.